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월 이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 저는 여자친구님께서 서울 지인을 만나러 가서 시간이 조금 남아서 운동 갔다가 집에 지금 온 상태예요. 밥 먹고. 제 주식은 뭐 이렇게 이렇게 됐고요. 미국 주식은 일억 칠천사백, 오백까지 올랐다가 지금 완전 삼천만 원 정도 날아간 상태고, 한국 주식도 뭐 날아가 있는 상태고, 저 운동을 오랜만에 갔더니 너무 힘들어서 나이 먹으니까 십 일 정도 안 간 것 같은데 제대로 가서 뭘 할 수가 없어요. 대충 하다가 집에 왔습니다. 그런데 제가 신기한 걸 하나 봤어요. 어, 저희 헬스장에 여자 트레이너분이 계세요. 나이가 한 많으면 나랑 비슷할 것 같고 적으면 한 삼십 대 중후반 정도 될 것 같고, 그런데 그분이 좀 어이가 없는 행동을 하더라고요. 남자 트레이너 좀 양아치 같은데 열심히 하는 친구 하나 있는데, 처음에 양아치인가 했지만 되게 열심히 뭐 공부하고 가르치고 하더라고요. 열심히 하고 제일 이 헬스장에서 피티가 많은 친구인 것 같기도 하고, 그 친구가 남자 손님하고 rack 앞에서 수업을 하고 잠깐씩 쉬는 시간이 있었어요. 그리고 뭐야, 벤치에 다리 올리고, 그걸 뭐라고 하지? 이름 까먹었네. 스플릿 스쿼트인가? 하여튼 그거를 하고 있었어요. 그거 한 세 번째 세트까지 하고 끝나고 쉬고 있는데, 우리 헬스장에 약간 뭐라고 해야 돼? 지능이 낮은? 살짝 지적장애가 있는 친구 한 명이 있어요. 친구를 되게 오랫동안 봤는데 처음에는 좀 뚱뚱했는데 한 이 년 되니까 지금은 되게 날씬해졌어요. 그래도 몸에 근육이 좀 많이 붙어있고, 처음엔 그 친구 지능이 낮은 줄 몰랐어요. 근데 운동을 하고 있는데 앞에서 왔다 갔다 거리면서 계속 계속 막 이렇게 왔다 갔다 집중 못하고 왔다 갔다 거리면서 혼잣말을 계속했어요. 그래서 난 얘 에어팟 끼고 있나 했는데 아니었어요. 막 뒤꿈치도 살짝 들고 걸어 다니거든요. 그런 친구들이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아는 동생 그 상담하는 친구가 있어서 물어봤더니 그런 것 같다고 해서 아 그렇구나 하고서 매너에 어긋나는 행동은 하지 않더라고요. 근데 그 친구가 그 배, 비어있는 벤치에 딱 온 거예요. 벤치에 와서 삼두 운동을 하고 있었어. 그러니까 그 남자 강사랑 회원이 있었잖아요. 한 세트 남은 사 세트까지 하니까 한 세트 남은 그 강사 남자애가 양아치 같은 애요. 느낌이에요. 느낌상. 그런데 그 친구는 되게 바르고 어, 옆에서 들어보면 지식도 좀 알고 있어요. 잘 알려주고. 그 친구가 오더니 그, 그 친구한테 어, 혹시 이거 사용하시고 다음에 저희 써도 될까요? 라고 물어보더라고. 그래서 아, 이 친구는 생긴 거와 진짜 다르구나. 지금 자기가 피티를 하고 있던 자리에 원래 자기가 하던 자리. 근데 이 친구는 모르고 생각을 못 했겠죠. 그 옆에 있었으니까. 없으니까 그냥 자기는 와서 삼두 운동을 이렇게 하고 있었으니까. 옆에서 저는 저쪽 좀 살짝 떨어진 위치에 있었는데 그렇게 말하는 거 보고 아, 이 친구는 참 훌륭하다. 그렇게 말하니까 그 친구, 그 조금 지능이 낮은 그 친구도 네 알겠습니다 하고 자기 거 하고 끝난 다음에 이제 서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고 그 회원하고 피티쌤은 떠났습니다. 그래서 그 친구 혼자 rack이 있는 뒤쪽에 거울이 있었어요. 거기서 이제는 삼두 운동을 하고 있는데 여자 회원과 여자 트레이너가 왔어요. 그 rack으로. 앞쪽에. 약간 그 rack에서 스쿼트를 하면 살짝 좁은 느낌이 들었어요. 할 수는 있는데 살짝 좁은 느낌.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
뭐 해도 상관없지만 그래도 뭔가 이렇게 타이트한 느낌이 있는 거리였어. 그 저기 그 여자 트레이너가 그 친구가 운동하고 있는데 갑자기 오더니 어 이거를 이렇게 하면 돼요. 이렇게까지 쭉 들어서 뒤로 빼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하면 더 넓게 쓸 수 있어요 하면서 가는 거예요. 그 친구는 거울을 보게 볼 수 있게끔 삼두 운동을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할 수 있게끔 가로로 놨다면 그 여자는 그냥 이렇게 세로로 끌고 가더니 여 이렇게 하세요 저 구석으로 <laughs> 딱 놓더라고. 그러더니 여기서 하시면 된다고, 이러면 더 넓게 하면 된다고. 근데 그걸 본 순간 와, 이 개념이 머릿속에 있는 걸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먼저 와서 운동을 하고 있던 사람의 기구를 아무런 동의도 구하지 않고 자기가 그냥 이렇게 손잡이를 잡고 들어서 끌고 가서 거기다 탁 던져놓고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더 넓다고. 아, 저 사람은 됨됨이가 글러먹었구나. 문신도 있고 머리도 막 기르고 했던 그 친구는 너무 자기보다 어려요. 그 살짝 부족한 그 친구가 이십 대, 이십 대 초반, 그리고 트레이너는 한 이십 대 중후반. 그런데도 존댓말을 써가면서 피티 안 받는 회원인데 존댓말을 써가면서 예의 있게 물어보고 진행을 했는데 그 여자 트레이너는 그냥 아무런 말도 없이 그냥 그걸 벤치를 들더니 <laughs> 저기다 갖고 가서 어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 하고선 자기 피티 회원 좀 더 이렇게 공간 여유 있게 쓰려고 그렇게 한 행동을 보고, 아 진짜 사람은 겉으로도 판단하면 안 되는 거고 속으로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봐야겠다. 항상 제가 그 여자 트레이너분이 항상 인사 막 밝게 하시고 막 그래서 나는 이 사람이 되게 친절하고 예의 있는 사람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그런 행동을 할 수가 있었는지 너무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. 그 친구가 조금 부족하니까 더 내가 열이 받았던 것 같아. 아무 말 안 하고 그 친구는 다시 그 세로로 놨던 그 벤치를 다시 자기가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옮기더니 저 구석에서 가로로 놓고 다시 하더라고. 피티 회원만 회원이고 일반 회원은 회원이 아니라는 건가? 이 행동이 제가 언제 봤냐면 제가 이십 대 초반 아니면 십 대 후반 그때쯤에 헬스장 가면 저런 경우는 있었어요. 거기 관장님들이나 오래된 아저씨들이 자기네 맘대로 막 다 하고 있어도 갖고 가고 옮기고 나한테 말도 안 하고 그랬던 적이 있는데, 요즘은 그나마 매너도 그렇고 뭐 이런 운동 지식도 옛날보다 훨씬 많이 좋아졌는데도 이렇게 행동한다는 건 그 여자 트레이너는 그냥 자격증만 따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만 하고 사는 사람인 건지, 기본적인 매너도 이게 맞는 건지, 내가 너무 꼰대 같고 내가 좀 이상한 건지 잘 모르겠네요. 아무튼 그래서 오늘 제가 그때 기분이 별로 안 좋았어요. 그래서 운동을 하다가 말고 집에 왔습니다. 그럼 안녕.